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기회로에서 필터가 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R, L, C 이 소자 가지고 필터를 만들 수가 있어. 필터. 자, 필터가 뭐냐는데 전기회로 기준에서 필터는 바로 특정 주파수 범위에 만족하는 신호만 통과시키고 그 이외에는 모두 차단하는 회로를 바로 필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필터의 종류 4개를 한번 설명해 줄게. 자, 첫 번째는 바로 이 O가 다른 말로 뭐냐면은 0이야. 주파수 0일 때 원점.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주파수가 증가하는 범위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랬을 때 범위가 있어요. 자, 우선 첫 번째 두 개의 수직선에는 바로 여러 개 구간을 나눌 기다. 이렇게 뭐 중간은 아니더라도 어쨌든 이렇게 나눌 거고, 그다음 두 번째 두 개의 구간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나눌 기다. 구간을 두 개로. 알겠지? 자, 그랬었을 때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잘 들어. 첫 번째 있는 놈 있잖아. 여친구 이 경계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구간을 저주파라고 할 거다. 즉 F 작음, 주파수가 작은 영역을 저주파라고 한다. 그리고는 옆에 있는 여친구를 다른 말로 뭐라 하냐면은 고주파라고 할 거다. 고주파 F가 큼 이거겠지. 이거 이해됐냐? 자, 그래 놓고 마찬가지입니다. 밑에다가 복사를 이렇게 딱 해줘. 아, 근데 아이고, 밑에다가 하려고 했었는데 가려지네? 짱나게. 그냥 다시 이렇게 써줄게. 저주파 F 작음. 자, 그리고는 이렇게 또 써준다가 아니네. 그냥 이렇게 해야 되겠다. 고주파 F 큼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는 이 왼쪽은 저주파 F 작음, 그럼 마찬가지로 오른쪽에는 고주파 F 큼이 된다. 고주파 F 큼. 자, 마찬가지로 여기는 저주파 F 작음.
이해제? 자, 그 다음에는 또 여기는 고주파 F 큼이 된다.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리고는 이 중간에 있는 놈을 갖다가 중간 대역이라고 한다. 중간 대역. 귀찮으니까 이렇게 중간 대역이라고 써놓고 중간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시켜놓는다. 알겠지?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한번 읊어줄게. 자, 첫 번째 수직선 봐라. 저주파 F 작은 고주파 F 큼에서 특정 주파수 범위에 만족하는 신호만 통과시키고 그 이외에는 모두 차단한다고 했으니까요. 바로 저주파랑 고주파 한 놈이 통과하면 한 놈은 차단이야. 그렇다 생각하면 돼. 그래서 저주파는 바로 패스. 얘가 통과고 고주파는 스톱, 차단을 한다. 다시 뭐라고? 저주파는 통과, 고주파는 차단한다. 그래서 이러한 필터를 다른 말로 뭐라 하냐면은 low pass filter라고 한다. 얘는 저주파 통과 필터라고도 하면서 고주파 차단 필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수직선, 이 친구를 low pass filter라고 한다. 자, 그 다음에는 두 번째, 저주파, 고주파는 아니죠. 이때 저주파는 차단하고 고주파는 통과시킨다. 이 친구와 다른 말로 뭐냐면은 high pass filter라고 한다. 자, 이 친구는 고주파 통과 필터, 저주파 차단 필터라고 하겠지. 그치? 주파수가 큰 신호는 통과, 주파수 작은 신호는 차단. 자, 그 다음에는 중간 대역 있어. 자, 이번에는 저주파, 중간 대역, 고주파 이렇게 있거든? 그랬었을 때 중간 대역을 통과시키고 그 이외 저주파랑 고주파 영역은 차단하는 필터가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다른 말로 뭐냐면은 바로 band pass filter라고 한다. 즉, 이 친구는 대역 통과 필터라고 한다. 이때 대역을 밴드라고 하면서 이 중간 대역을 밴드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다음은 저주파, 중간대역, 고주파에서 이번에는 바로 중간대역을 통과시키는 게 아니라 중간대역을 차단을 시키고요. 그러면은 저주파, 고주파는 아, 통과를 시키겠구나라고 되는 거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중간대역을 차단하기 때문에 이 친구는 바로 band stop 필터, 즉 대역 차단 필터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바로 전기회로에서 필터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겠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각각의 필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